선수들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teams Ulaanbaatar from Mongolia.
자, FIBA 쓰리 엑스 쓰리 인제챌린저 이천십구 이제 팔 강전 준비된 마지막 경기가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Number one, Enkelback.
자, 먼저 어, 소개가 될 팀이죠. 어, 이제 몽골 팀과 터키 팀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Number two, Arion Bold.
먼저 에, 울란바타르 선수들이 소개가 되고 있군요.
Number three, Dabasam.
굉장히 몸싸움 능력이 좋습니다.
네.
네, 사실 어, 어떻게 본다면 이제 몽골 농구 자체의 정체성이 터프함과 피지컬과 약간의 더티함이에요.
Number four, Inkataifa.
<laughs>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 보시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에 맞서는 Team Aliaga from Turkey.
확실한 정체성이 있는 이 몽골 팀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잠시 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Number one, Beckham.
이 알리아가 팀 또한 상당히 흥미로운 것이 에, 이 터키 국적의 팀들인데 그간 이 공식 후원사가 없어서 국제대회에 참가를 하지 못하다가 공식 후원사를 얻고 이제 첫 국제대회를 방문을 했어요.
Number two, Gurkan. Number three, Barishi.
어, 사실 그 터키 하면 또 농구 강국 아니겠습니까?
Number four,
네.
네, 엔비에이 선수들도 굉장히 많이 배출했는데 이 후원사가 없어서 상당히 좀 서글픈 나날을 보냈습니다만 그래도 다행히 또 이런 국제 무대에 참가를 할 수 있게 돼서 또 반갑기도 합니다.
Kimanchi. This game is referee Evgeny from Russia and from Thailand. 자, 우리 두 팀 선수님들 멋진 경기를 부탁하는 힘찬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 언뜻 보기에도 마지막 이 마지막에 소개가 된 이 등번호 사 번 선수가 대학 교수님입니다. 아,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이 그분의 제자들이에요.
<laughs>
함께 팀을 이뤄가지고 경기에 나섰습니다.
굉장히 네, 아주 의미 있지만 또 예, 불편한 조합이죠.
<laughs> 네.
<laughs>
네, 육 년 전에 이 터키 자국 농구대회에서 결승에서 좀 분패를 한 이후에 절치부심의 자세로 제자들과 함께 뛰어보자 라고 이제 메시지를 던진 후에 에, 같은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이제는 국제대회까지 함께하게 된 에, 교수님과 제자들입니다.
네, 사실 뭐 농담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조합이고요.
네.
터키 농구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세련된 농구를 합니다.
아, 그렇죠.
네, 기술도 좋고 뭐 다재다능하고 다 슈팅 좋은 그런 선수들이 또 죄다 엔비에이로 가기도 했고, 네, 또 이 팀들도 이제 과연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을지, 예, 지켜보는 재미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앞서 언급을 드린 대로 이 울란바타르 팀이 몽골 국적, 사실 농구 이 오 대 오라든지 국제대회에서는 좀 생소할 수 있겠습니다만 예, 쓰리 엑스 쓰리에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예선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미국 팀 격파하고 일 위로 올라왔어요.
어, 대단했죠.
네.
네, 이런 게 이제 우연이 아닌 이유는 쓰리 엑스 쓰리 대회에서만큼은 두각을 드러냈기 때문이고요.
그렇죠.
상대가 이제 몽골이 이런 농구를 한다는 걸 알지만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그 팀의 전력이 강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몽골 맥도웰로 불리는 다바삼부 선수도 있고 주포인 이 앵크바트 선수 또한 상당히 에, 기량이 출중하기 때문에 과연 어느 팀이 승리를 이 팔 강 마지막 경기에서 가져갈지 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터키와 몽골의 맞대결 팔 강전 마지막 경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승리하는 팀은 앞서 경기 승리로 가져갔었던 이 피란 팀과 함께 세미파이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먼저 올라간 팀들은 이제 이 이후의 팀들을 경기를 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아, 예.
네.
전력을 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울란바타르의 선공으로 시작됐습니다. 자, 첫 번째 두 점은 들어가지 않았고요. 경기 초반 어느 팀이 기선제압을 성공하는지도 직전 경기를 봤을 땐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게임의 길이가 십 분이기 때문에 사실 초반 출발한 삼 분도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할 때가 있죠.
네. 자, 비하인드 백 드리블. 확실히 드리블을 하는 과정 속에서 유럽국의 선수들은 상당히 유연하면서도 단순히 스피드만은 살리지 않는 유연한 드리블을 계속해서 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은 키가 제일 큰 선수가 이제 이런 드리블 가져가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 과정에서 이제 파울을 얻었는데 네, 울란바토르 팀의 이제 가장 큰 이슈는 역시나 파울 트러블.
아,
네, 팀 반칙을 조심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두 점 두드려 봅니다. 짧았고 자리 다툼 과정.
헤헤.
자, 라인 바깥쪽에서 피방딜러의 반칙.
자, 이십사 초 만에 지금 뭐 반칙도 한 개씩 주고받고 있고 흐름이 좀 그 진흙탕 싸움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짧게 내줍니다. 자, 아른 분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싸움 이겨냅니다. 그대로 터치아웃.
자, 죄다 슛터치가 좋고 또 스크린에 능하고 일 대일 개인기를 갖춘 선수들이거든요.
네.
네, 지금 서로 공통점이 굉장히 많은 두 팀이에요. 아, 좋아요.
그렇죠. 자, 인타이반.
네.
인타이반이 한 점을 뽑아냅니다.
빅 맨이 이제 뭐 스크린만 하고 포스트만 하는 시대는 지났어요.
음, 패스가 너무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어, 네.
그리고 안쪽 바로 상대 역습으로 이어집니다.
자, 크로스코트 패스는 오 대 오에서만 위험한 게 아닙니다.
네.
네, 쓰리 엑스 쓰리에서도 해서는 안 되는 패스죠.
그렇죠. 직접 돌파.
어우,
확실히 이 안쪽에서의 컨택은 상당히 관대한 편에 속해요. 심판들의 콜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비하는 선수들도 그 점을 잘 활용을 합니다.
네. 울란바타르가 한 점 앞서 있는 가운데 자유투 기회를 얻고 있는 알리아가. 불과 삼 년 전부터 좀 이 교수님과 제자들 팀이 쓰리 엑스 쓰리 팀으로서는 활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조직력을 계속해서 이 경기들을 통해서 맞춰갈 필요가 있겠고, 국제대회는 또 처음이기 때문에 또 소중한 또 경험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어, 경험도 되고 또 추억도 되고, 그리고 또 터키 자국의 이제 이런 쓰리엑스 선수들을 꿈꾸는 유망주들에게도 좋은 영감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네.
자유투 성공을 시켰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이 타이게임.
자, 돌파 벗겨내고 한 점.
아, 기술이 좋네요.
바이락타르 선수의 좋은 동작이 있었지만 여기서는 공격권을 그대로 넘겨주고 마는 알리아가.
음. 네, 지금 알리아가의 교수님의 스크린 파울이죠.
네.
자, 여기서 자, 스크린을 지금 밀면서 들어갔거든요.
아, 네.
네.
타베스 두 점 짧았고요. 자, 리바운드 지켜낸 이후에 공격 어떤 패턴으로 가져갈지 스크린 걸어줍니다.
아.
오른쪽 살짝 열렸습니다. 반템포 빠르게 올라갑니다.
네.
자, 네.
바로 상대가 스위치를 했는데 틈을 놓치질 않았습니다.
자, 타이트한 경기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외곽 열어줍니다.
오, 호호.
파울이에요. 키방크 디너 또 하나의 파울.
자, 이렇게 되면 알리아가는 팀 반칙 세 개에다가 지금 이 점 파울이기 때문에 자유투 두 개거든요.
네.
네.
확실히 교수님 같은 경우는 사십 대 중반의 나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 민첩성 부분에선 열세 놓을 수가 있겠죠.
<laughs> 그렇죠. 네. 자, 이런 부분이 이제 특히나 이제 외곽 슛을, 외곽을 수비할 때 더 큰 약점으로 드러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직전 illegal 스크린 과정도 그렇고 아, 방금 전 반칙까지. 자, 자유투 한 개를 놓치고 있는 울란바타르.
확실히, 아, 울란바토르 선수들이 운동 능력도 좋고 지금도 볼을 살리지는 못했지만 아, 확실히 본인들의 신체 조건이나 또 운동신경을 잘 활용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슛 페이크 한 차례 이번엔 블락에 막혔어요.
아, 블락. 네.
그리고 올라갑니다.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리바운드.
어우, 야.
아, 대단하네요.
지금도 보시면 뒤에서 걷어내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장면을 이제 허용하는 팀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됩니다.
아, 그렇죠.
네.
단순히 공격권을 따낸 것뿐만 아니라 그 이후 상대 반칙과 함께 자유투 기회까지 따냈으니까요.
어, 또 뺏겼어요?
자, 이번에도 뺏겼어요. 곧바로 득점으로 연결되는군요.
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세컨 기회 득점을 계속 내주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자, 무리한 슛이죠.
음, 자, 공격이 약간 좀 막히기 시작하는 알리아가 그러나 뺏어냈습니다. 스틸 성공. 이번엔 딜센이 드리블 치는 과정 속에서의 파울.
자, 이 공격권을 가진 팀이 이 점 라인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되면 심판이 수신호로 표시를 해주거든요.
네.
안 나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수들은 또 심판의 수신호도 이제 곁눈질을 해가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키방크 디너 가져가 봅니다. 막힙니다.
아, 네.
막힙니다. 뺏어냅니다. 잉크타이반 베이스라인 탑니다. 짧게 건넸고 이를 또 끊어냈습니다만 안쪽에서
아, 안 나갔죠. 네.
네.
이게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지금 턴오버를 했고 그 다음에 또 공격권을 가져왔기 때문에 나가야 되는데 지금 그냥 올려놨습니다.
네. 음.
점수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높이 던져봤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시간 오 초 안쪽입니다. 림 맞지 않았고, 자, 결국 소유권을 넘겨주는 알리아가.
네. 아, 몽골의 이 울란바토르 선수들의 높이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 네.
네.
공격도 인상적인데 역시 수비의 타이트함이 더 돋보이고 있어요. 리바운드도 잘 뺏기지는 않고 있는 울란바타르. 기방 디너. 디너. 돌파 가져갑니다.
아하.
그래도 이번엔 반칙을 좀 끌어낼 수 있었던 디너 선수였고요.
파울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도 사실은 굉장히 좋은 수비였고 여기서는 뭐 어떤 플레이를 할지 지금 정확하게 다 알고 있었죠.
네. 어지간해서는 드리블 돌파 과정 속에서 몽골 선수들이 자리를 거의 안 뺏겨요.
그렇습니다. 아, 타임아웃이 이제 요청이 됐는데 아마도 이제 알리아가 선수들은 울란바토르의 높이에 대한 우려와 또 대처를 지금 동시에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경기를 펼치는 알리아가가 우리나라의 홍천팀과 맞섰는데요. 그 경기에서 아쉽게도 이 연장 접전 끝에 홍천팀이 승리를 가져가지 못하면서 지금 알리아가 팀이 팔 강전에 합류를 해 있습니다.
이게 쓰리 엑스 쓰리 대회의 묘미가 연장전이죠.
네.
네. 두 점을 넣으면 되기 때문에 갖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홍천팀이 이 종료 일 점 구 초 전에 곽기훈 선수가 파울을 범하면서 연장전으로 갔고 결국은 이 점 뺏기면서 탈락을 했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야, 높이가.
상당합니다. 유럽권의 선수들, 터키 선수들과의 이 몸싸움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의 울란바타르.
그리고 운동 능력은 지금까지 어, 내보인 플레이를 봐서는 한 수 위에요.
네,
네, 다 지금 머리 위에서 볼을 걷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두 점 노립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아, 이번에도 홀딩이 됐군요.
아하. 자, 이렇게 되면 알리아가의 반칙 개수가 지금 다섯 개거든요.
그렇죠.
네, 팀 파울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지금 경기 시간이 삼 분 삼십 초밖에 안 지났어요.
그렇죠. 파울이 벌써 다섯 개입니다. 긁어냅니다. 자, 그러나 점수는 단 한 점 차. 만만치 않은 알리아가입니다. 이겨냈고 and one 플레이.
야, and one이네요.
어, 이번 움직임은 상당히 멋졌습니다.
그렇죠. 자, 오른쪽으로 가는 척 하다가 방향 전환을 했고, 자, 적당히 스텝을 잘 쪼개 들어가면서 파울 얻어냈습니다.
에렌데칸 바이락타르 선수의 멋진 움직임.
자, 여기서 크로스오버 드리블, 그리고 지금 이 피벗 축을 완전히 지금 바닥에 고정시키면서 트래블링을 면했습니다.
네. 자, 그러나 추가 자유투는 놓치고 있는 바이락타르. 자리 잡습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Double team, double team.
어우.
공격 리바운드 직접 잡았고 부딪히면서 끝까지.
아, 네.
결국 수비를 성공시킨 알리아가고요.
자, 알리아가도 분위기를 좀 바꿔볼 수 있는 기회를 또 잡습니다. 자, 일 대일 상황에서 좀 고전을 해왔던 알리아가 득점 성공!
야, 좋습니다.
자, 이번엔 바이르 선수의 득점과 함께 스코어 이제는 역전을 성공시켰는데, 아, 여기서는 오펜스 파울.
아, 오펜스 파울. 감고 돌았다는 거죠.
네,
네, 흔히 이제 post up을 하는 선수들이 가장 많이 범하는 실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스코어가 역전이 됐습니다.
아, 이 셧아웃으로 가기 쉽지 않은 점수 속에서 지금 팀 파울 개수가 굉장히 큰 변수예요.
그렇죠.
아, 좋은 패스네요.
외곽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오픈 기회 약간 낮았던 포물선이었고요. 공격 리바운드 네 명의 선수로 엉켜 있습니다.
음, 삼 초죠.
네. 확실히 안쪽에서 타고 들어가는 움직임, 그리고 안쪽에 자리를 잡은 상황 속에서의 이 몸싸움에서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알리아가 치열합니다.
야,
올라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오,
자, 아름본드 선수의 반, 아, 득점이 터졌고, 그리고 다시 한번 몸싸움 과정 속에서의 파울. 역전의 재역전이 펼쳐지고 있는 팔 강 마지막 경기. 다시 출발합니다. 아름본드 에어 볼.
에. 정확하게 지금 패턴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건 그 전에 볼을 약간 fumble했기 때문이고요.
네,
역시 드리블 이후에 장거리 삼 점, 이 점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handoff 이후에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슛 페이크 달고 올라갑니다.
야, 좋아요. 네.
한 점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 사이드 스텝이 가장 느린 선수를 외곽으로 끌고 나와서 지금 드리블 돌파.
딜센 선수.
좋은 공격이죠.
외곽 두 점 정확하군요.
어허.
한 점 주고 두 점 가져오고 있는 울란바타르. 아, 자리 쉽게 안 내줘요.
그렇습니다.
희방 디너 안쪽 패스 끊겼습니다.
네.
바로 외곽 열릴 수 있습니다.
자, 비었네요.
자, 왼쪽에서 오.
네.
이게 어쨌든 체력이 계속해서 소모가 되기 때문에 슛의 정확도는 경기 초반보다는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디너 안쪽 열립니다. 역동적인 움직임.
아, 네.
자, 한 끗 한 끗 좀 부족한 모습의 알리아가 턱으로 동료를 불렀습니다. 달고 올라갑니다.
자,
잉크바트.
지금은 뭐 이 대이 플레이라기보다는 짧은 돌파 이후에 킥 아웃이었는데, 자, 외곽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네. 디너의 두 점은 실패. 자, 외곽의 우위와 함께 넉 점 차로 벌려놓은 울란바타르예요. 이번에 한 점 밀면서 올라가는군요.
어, 그러니까 저렇게 빅 맨들이 일 대일을 풀어주기 때문에 윙 플레이어들의 부담이 훨씬 줄어들죠.
네.
공간도 많이 생기고요.
등번호 삼 번의 이 몽골 맥도웰 다바삼부 선수의 견고함이 돋보였고 한 점을 또 따라붙고 있는 알리아가.
오, 네.
갑자기 좀 점수가 물꼬가 좀 터지기 시작합니다.
자, 살렸죠? 네.
다바삼보.
야, 좋네요.
어우. 자, 다바삼보 선수의 맹활약과 함께 점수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십삼 대 팔. 자, 딘너 들어가지 않았어요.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반칙 아니었고 다바삼보 이번엔 외곽 노리는데요. 짧았습니다. 공교롭게 본인에게 왔습니다. 아, 리바운드가 좋네요.
예. 야, 높이에서 지금 현재 밀리고 있고 또 턴오버까지 나왔어요.
네.
자, 무너지는 알리아가입니다.
자, 차곡차곡 점수를 쌓아가기 시작하는 울란바타르.
오, 정신없이 휘몰아치네요. 괜히 미국 팀을 꺾은 게 아니라는 걸 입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셧아웃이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양팀의 스코어였는데 가능하겠는데요.
허허, 그렇습니다.
김한크 딘너 에어 볼.
네.
시간도 다 지나갔습니다.
지금 전의를 상실했어요.
네.
자, 또 비었네요.
다시 열립니다. 공간이 확보되고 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 다바삼보 이겨냈습니다.
아,
페이크. 한 점.
싸움꾼이 득실거리다 보니까 지금 뭐 공중볼 싸움에서도 완전히 밀리고 있고요.
네.
결국 더블 스코어까지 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식간에 십육 대 팔 더블 스코어가 발생이 됐었고, 아, 잘 싸워주고 있었던 알리아가였는데 그야말로 속절없이 조직력이 와해되고 있는 알리아가입니다.
자, 본 경기가 종료되면 이번 피바 쓰리엑스쓰리 인제 챌린저 이천십구 우리 삼 점 슛 competition 결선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이제 제공권에서 밀렸던 게 좀 심리적인 위축으로 이어졌고,
어제 예선 치렀고요.
네.
세 명의 선수가 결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뭐 화면에 나옵니다만 이 울란바토르 선수들 모두가 다 슛터치가 좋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
딱히 좀 결점이 보이지 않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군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꾸준히를 제일 잘할 것 같은 빅 맨들도 일 대일을 해주고, 자, 뭐 이런 터프 샷이 사실 터지긴 했습니다만 알리아가와 울란바토르의 경기력 차이가 좀 큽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좀 외곽을 노려봐야 하는 시간대와 점수 차이. 그러나 아, 전혀 맞지 않고 있는 영 점입니다. 반칙도 나란히 여섯 개씩 기록하고 있는 두 팀이고요. 김한크 오!
오! 발목 괜찮나요?
오! 오, 큰 부상이 아니기를. 일단은 뭐 즉시 일어났습니다.
보통 저렇게 이제 왼쪽 돌파할 때 이제 상대 발과 돌파하는 선수의 오른발이 이제 꺾이는 경우가 많은데, 네, 다행히 발목 부상은 아니네요.
음, 그렇죠. 예. 어느 팀이 이기든 뭐 건강한 몸으로 또 돌아가야겠죠.
그렇죠.
네.
네.
가족들이 얼마나 슬퍼겠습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부상을 입게 되면 자, 또 관중들의 이 분위기도 좀 다운되고 선수 본인이 뭐 가장 또 괴롭죠.
아, 그렇죠. 그렇죠. 어제 우리나라의 하도현 선수가 앰뷸런스까지 오면서 이송이 되기도 했었어요.
맞아요.
네.
네.
큰 부상은 나와서는 안 되겠습니다.
리바운드 이번에 뺏기지 않는 알리아가 이 분 이십 초 남아 있습니다. 한 손 훅슛.
네. 최대한 골밑으로 끌고 들어가서 지금 baby hook shot 아주 좋은 공격이죠.
네. 아, 다바삼부 선수가 상당히 빠릅니다. 들어가진 않았고 높이 올려봅니다.
어우, 운동 능력을 주체를 못합니다.
그렇네요.
네. 자, 일 대일 할만하죠.
키방크 디너. 자, 오랜만에 손맛을 보고 있군요.
네.
십칠 대 십, 이 분 안쪽 들어왔습니다. 물러나면서 공간 살짝 열리자 올라가 봅니다. 두 점.
야,
십구 대 십.
참 슛폼이 정말 깔끔하네요.
예.
네. 딱 지금도 이제 드리블 이후에 슈팅을 던지고 또 catch and shoot 던질 때도 하체 밸런스나 슛 릴리즈가 전혀 흐트러짐이 없어요.
네. 자, 이제 뭐 두 점만을 남겨두고 있는 울란바타르. 어, 알리아가의 리더인 키방크 딘너가 타임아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팀 이 네 명으로 구성된 울란바타르 상당히 이 선수 본인의 롤이 좀 잘 정해져 있는 것도 같고 어, 상당히 밸런스가 좀 잘 구성이 되어 있는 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루즈 볼도 잘 걷어내고 있고요. 슈팅이 좋으면서 또 높이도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네, 또 이런 확실한 또 슈터의 존재까지 굉장히 지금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시아 챔피언단 최강자다운 모습을 십 분 발휘하고 있는 몽골의 울란바타르. 일 대일 상황, 터프 샷 실패.
대인 수비가 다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도움 수비가 필요가 없죠.
네. 다바삼부. 오, 자, 선수 넘어졌는데요.
이야,
오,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투박할 것 같은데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요.
네. 오, 터졌어요. 드디어 터졌습니다.
네.
딘너의 두 점.
자, 이제 셧아웃까지 한 점 남았어요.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
야,
Shut out!
자, 마지막 샷, 잉타이반 선수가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이십이 대 십이.
The winner is 울란바토.
이번에도 완승을 가져가고 있는 몽골의 울란바타르입니다.
자, 울란바타르 선수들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유럽 팀이든 미국 팀이든 굉장히 이제 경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파이널 스코어 울란바타르가 이십이 대 십이로 열 점 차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이렇게 쿼터 파이널 네 경기 모두 마치면서 세미파이널에 진출한 네 팀이 결정이 됐습니다.
이제 네 팀만이 남아있는데요. 이 네 팀의 준결승 경기 저희는 잠시 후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쓰리 포인트 competition 결선을 갖도록 하겠는데요.